자, part two에서 계속 이어갑니다. 그 아기는 너의 동생인 여동생이니까지 했죠. 예. 그 다음에 음, 요 문장 써볼게요. 그녀는 너의 친구니? 친구입니까? Yes, no. <clears throat> 너는 지금 아이고, 잠시만. 너는 지금 배가 고프니? 고프니. 네, 요거 조금 전에 했던 문장이긴 해요. 배가 고프니? Yes, no. 네, 이렇게 해서 문장을 다 적어 보시는데 요거는 조금 전에 우리가 음, 해봤던 문장이죠. 그러니까 틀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. 요걸 왜 하느냐? 너는 이라고 물었으면 뭐라고 대답해요? 나는 뭐뭐 한다 라고 대답해야겠죠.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 are you로 물었지만 대답할 땐 yes, I, no, I 이렇게 된다고요. 이거 잘 기억하시고 문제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육 번 저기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자꾸 잠기네요. 사십오 쪽 오늘 숙제입니다. 숙제 하나만 더 드릴게요. 사십육 쪽에다가요. 사십육 쪽에 앞에서 우리 몇 페이지부터 했더라? 그렇죠. 사십삼 쪽, 사십사 쪽, 사십오 쪽, 사십삼, 사십사. 아니요. 아닙니다. 요건 나중에 드릴게요. 예. 조금 숙제가 많은 것보다는 여기 딱 정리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요거 여기까지 사십오 쪽 숙제입니다. 잘 하시고요. 어, 다음 주 예, 화요일에 또 만나서 공부 시작할게요. 네, 수고하셨어요. 바이바이.